아니 웬걸, PAGANI DESIGN의 남성용 스켈레톤 다이얼 기계식 시계가 나왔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이 제품은 사파이어 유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좋고 50m 방수 기능까지 있어요. 디자인은 tonneau 형태로 독특하고 42mm의 크기가 딱 좋더라고요. 밴드는 라버 소재로 착용감도 우수해요. 이제 이 시계 차고 일상 속으로 나가보려고 하는데 참 멋진 아이템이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CADISEN AQUA DIVER 남성용 오토매틱 시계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이 시계는 일본 NH35A movement를 사용하고 100m 방수 기능도 있더라고요. 럭셔리 브랜드답게 디자인이 아주 고급스러워요. 케이스 두께는 13mm로 적당히 두껍고 스테인레스 스틸 밴드가 착용감도 좋고요. 야광 기능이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이네요. 물속에서의 활용도가 높아서 다이빙에도 안성맞춤이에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고급스러운 자동 시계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TSAR BOMBA Men's 스켈레톤 시계를 꺼내봤어요. 이건 MIYOTA 무브먼트로 작동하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케이스 두께는 16, 8mm로 묵직한 느낌을 주고 실리콘 밴드가 아주 편안하네요. 디자인이 너무 멋져서 어디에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손목에 착용해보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보기에도 정말 근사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